안녕하세요. 저희들은 밴돌프 농장입니다. 저희들 밴돌프 농장은 해발 1200m 깊은 산 중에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올해는 1월 24일 날 처음 한번 깨워봤습니다. 깨워보고 그 다음에 1월 마지막 주에 저희들 1차 내검을 하고 그때는 날씨가 추워서 두 번 다 촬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3월 2일 아주 날씨가 포근하고 기온도 상당히 올라갔습니다. 오늘은 지금 현재 기온이 한 영상 한 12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검을 하면서 촬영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검하면서 떡이 부족한 것은 화분떡을 보충시켜주고 그 다음에 산란을 많이 한 곳은 저희들이 또 공소비를 보충시켜줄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첫 내검을 깨워주고 봄벌을 깨워주고 2차에 지금 내검을 하는 중입니다. 저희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저희들이 겨울 날 때는 요걸로만 개포와 위에 방한 이 보온덮개만 사용했습니다. 봄벌을 깨우고 나서 저희들이 이렇게 두꺼운 이불을, 담요 같은 이불을 이렇게 싸줬고요. 지금 현재 겨울은 지금 현재 잘 나고 있었습니다. 추운 지역이지만 상당히 추운 지역인데도 저희들이 우려를 많이 했지만은 저희들이 잘 살았더라고요. 지금 현재 한번 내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떡을 지난번에 한 장을 줬는 것을 거의 다 먹고 지금 현재 조금 남은 상태입니다. 한 장으로 압축시켜 놔서 지금 현재 벌은 지금 현재 왕성합니다. 지금 현재 산란도 지금 어느 정도 했는지 저희들이 확인을 한번 해야 되고요. 산란하는 양과 그 다음에 봉판을 확인한 후에 저희들이 정소를 시켜줄 예정입니다. 사양액은 많이 먹었네요. 저희들이 그동안에 사양을 몇 차례 사양을 했습니다만은 사양액은 먹었고요. 가장에 저희들이 그 먹이장이라고 넣어놓는 부분에 지금 현재 먹이는 지금 현재 많이 저장해 놓은 상태입니다. 여기까지 넘어와 가지고 여기까지 넘어와서 산란을 한 흔적은 없고요.
여기 이제 봉판인데, 봉판이 지금 현재 1차 산란 끝나고 2차 산란 지금 들어갔습니다. 일부는 한쪽에는 먹이가 있고요. 이쪽에도 지금 현재 그 봉판이 1차 봉판 1차 우화를 하고 나서 2차 지금 산란한 상태입니다. 제일 안쪽에 먹이장이라고 넣어놨는데요. 여기도 지금 넘어와서 지금 현재 산란을 하고 나서 2차 산란 지금 들어갔습니다. 요거는 안쪽으로 넣어주고 가장에는 지금 그 봉판을 다시 넣어줘야 될 그런 상황이네요. 자, 산란한 봉판을 같이 겹쳐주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이 먹이장으로 공소비를 여기다 하나 더 보충을 시켜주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먹이장인데요. 먹이장을 저희들이 보관을 하고 있던 것을 먹기 좋게끔 그어주고 이렇게 보충을 시켜주겠습니다. 사이는 조금 벌려주고요. 벌이 붙을 수 있게끔 봉판과 봉판 사이는 조금 그 간격을 좀 뒀습니다. 화분 떡을 보충시켜 주기 위해서 위에 붙은 벌들을 후년을 해서 알로 내려주고요. 화분 떡은 저희들이 따뜻한 곳에 보관을 했다가 따뜻하게 데워서 지금 현재 주고 있습니다.
화분이 마를까봐 저희들이 비닐 개포를 화분 떡을 쌌던 것을 하면서 위에는 요만큼 약 한 1cm 정도 띄워 놓습니다. 요로는 이제 습기가 너무 이제 과다 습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습기가 빠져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살짝 띄워 놨습니다. 요것으로서 저희들이 2차 내검 하면서 화분떡 보충과 봉판을 합쳐줬습니다. 지금 현재는 산란 봉판이 두 장, 처음에는 한 장이었었는데 뒷장까지 먹이장까지 넘어와서 산란을 했기 때문에 산란해 놓은 봉판은 안으로 넣어줬습니다. 넣어주고 먹이장을 넣어주고, 요 가에도 먹이장이고 여기는 사양기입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에 내검할 때 증소시킬 때라든가 저희들이 다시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됐습니까?